공연장에도 색소폰 연주하시는 선생님들 오시는데 아우, 정말 아우, 너무 멋지십니다. 자, 이번에 소개해드릴 우리 가수님은요, 우리 부단장님하고도의 그 각별한 사이기도 합니다만은 제 고향이 구례예요. 구례. 그래서 섬진강 나룻배를 많이 타고 다녔습니다. 자, 이번에 보신 가수님입니다. 아, 섬진강이란 노래로 널리 또 전파를 하고 계신 우리 나광진 가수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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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진아서 다시 한번 우리 나광진 가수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가겠습니다. 에이! 매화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꽃잎이 한잎이 떨어지던 날 그리워 달던 섬진강 그리운 나비만 찾아오는데 말없이 흐르는 섬진강 방향발을 맴돌다가 오늘도 술 비우는 방향만 갈매기야 나도 따라 술 비운단다. 좋다. 매화꽃이 피어날 때 섬진강 나루터에 꽃잎이 한잎이 떨어지던 날 네와 그닐던 섬진강 그님은 갈매하고 겨울나비만 찾아오는데 말없이 그늘은 섬진강 방향만 맴돌다가나 오늘도 슬피 우는 방향만 갈매기야 나도 따라 슬피 운단다. 다 같이 오늘도 슬피 우는, 오늘도 슬피 우는 방향만 갈매기야 나도 따라 슬피 운단다. 헤이! 네, 반갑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섬진강 사랑합니다도 여러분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나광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제삼 회를 맞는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 어, 정말 윤경아 놀자 팬클럽 미팅에 초대돼서 너무나 영광스럽습니다. 일 회부터 제가 이 회 때, 삼 회 때까지 오늘까지 지금 출석을 다 했습니다. 결석을 안 하고. 근데 올 때마다 변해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너무 감회가 굉장히 새롭고 오늘 딱 들어오는데요. 닭살이 쫙 올라오는 게 있었죠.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변해가는 모습 그리고 건강한 모습을 보니까 왠지 좋았는데 딱 오는데 오늘 변한 거 뭐 있어요? 삼 회 안에서 변한 거. 제가 퀴즈 내가지고 따끈따끈 씨디 드릴게요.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이 변한 거 있다면 한 가지. 네, 팬이 많아졌다. 아주 좋아요. 또 그렇지. 아니요. 근데 내가 보니까 완전히 고급스러워졌네. 우리 윤경원 노자 단장님이 벤치를 하나 장만 탁 하셔가지고 벤치를 타고 쫙 다니시는 거 보니까 대한민국의 공연장에요. 벤치를 타고 이리 다니시는 공연장에 단장님들이 한 분이 안 계셔요. 그런데 오늘은 왠지 모르게 탁 벤치를 타시면서 정말 회장님 되는 느낌이 딱 들었습니다. 회장님이 탁 저 벤치를 타시면서 다 이렇게 팬 여러분들에게 선물 날아드리는 거 보니까 너무 기쁘더라고요. 그런데 자, 아마 이제 다음, 네, 다음, 다음 올림픽에 아마 그 마라톤 대회를 나가실 겁니다.
기름값이 안 들어갈 것 같아요. 기름값이 안 들어가.
자, 건강하시고 그럴 수 있게 빨리 회복을 하시라고 우리 뜨거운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에, 너무나 고맙습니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이 또 날로 날로 발전해 나가가지고 거기에 또 더 큰 버팀목이 되주시는 우리 아버님께서 늘 오실 때마다 건강한 모습으로 든든하니 이게 버팀목이 돼주시니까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이 날로 날로 발전해지는 것 같습니다. 아까 우리 청기현 우리 색소폰 연주자가 말씀하셨다시피 저희들도 어렸을 때부터 아버님의 공연을 보고 정말 항상 박수치고 어, 존경했던 분인데 이리 이대를 이리 인연을 맺고 간다는 건 정말 큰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이 아닌가 싶습니다. 거기다가 우리 단장님과 동사미를 통해서 여기 계시는 팬 여러분들하고 저하고 만난 소중한 이 만남은요, 정말 하늘에서 맺어주는 겁니다. 그렇죠? 하늘에서 맺어준 여러분들 영원히 잊지 않고 사랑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어, 저 노래가 많습니다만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노래 어, 진성 선배님의 안동역 보릿고개를 많이 들었다면 요즘에는 이 노래가 뜨고 있습니다. 용산역 광장. 여러분들 박수 함께 가겠습니다. 용산역 광장 가겠습니다. 자, 다같이 건강한 박수! 셋, 좋다! 자, 다같이 윤경아 하면 놀자. 윤경아! 다시 한번 윤경아! 너 보낸다 눈물 가지고 네 가슴 오죽하겠니. 운명처럼 건너버린가. 용산역 너는 알잖니. 나 동쪽 볼 때 너 서쪽 보는 그놈의 어긋난 사랑 후회할 줄 뻔히 알면서 돌아선 그 말게 우리들의 사랑이 피어있는 곳 바람 부는 용산역 광장. 좋다! 다시 한번 우리 윤경아 놀자 한번 새치겠습니다. 윤경아 놀자! 가자! 히!
너 보낸다 눈물 가시고 네 가슴 오죽하겠니. 운명처럼 너 버린다. 이 영상 너는 알잖니. 갈림길에서 서로 외면한 그 남의 어름난 사랑 후회할 줄을 후회할 줄을 뻔히 알면서 돌아서 그 말게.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곳 피는 용산역 광장. 우리들의 사랑이 피어있는 곳 피는 용산역 광장. 야, 정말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이 발전할 수밖에 없는 게 여러분의 건강을 어디서 보냐면은 박수 소리에서 나옵니다. 박수 소리가 작년, 재작년보다 훨씬 한 육만 명 정도의 그 박수 소리가 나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치시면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시고 늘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어디서? 여기서 가겠습니다. 여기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디바 서지호의 신곡 여기서 여러분들 박수 한번 가겠습니다. 자, 앉아 계신 분들 가슴 운동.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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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자, 이 운동을 많이 하면은 건강해진다. 건강해져. 갑니다. 예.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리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어디서? 여기서 돌아서야 해. 잊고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다시 아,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네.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자! 자, 다 같이 양손 높이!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여기서 돌아서야 해. 아직도 못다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지워야 하나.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치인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네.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다시 한 번 더. 당신이 날 못 버린다네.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앵콜 하실 거예요? 봉삼아, 봉삼아 이리 와. 내 동생이거든요. 내 친동생이에요. 내 친, 친동생인데 닮았죠? 네, 닮았죠. 우리 막둥이가 여기서 지금 사진을 찍고 있고, 그런데 봉삼이가 엄청 바쁘네. 저거 또 에쿠스도 또 운전해드려야 되지, 음악 봐야지, 박수 쳐야지, 형님이 나온다고 또 눈치껏 또 사인도 보내줘야 되지. 사람이 껐네. 박수 한번 주시죠. 예. 얼마나 고생했는가. 그냥 부엌이에요, 부엌. 예. 많은 것은 못 주고 이걸로 맛있는 거 사 먹고, 예? 내년 사진다. <laughs> 그래요. 아무쪼록 박수를 치신 여러분들 너무나 고맙고요. 저희 가수는 여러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것은 뭐예요? 노래입니다. 노래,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노래 많이 엮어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박수 치시고 올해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작년에 뵙고 여러분들하고 인연 맺고 나서요, 작년에 정말 좋은 일만 있었습니다. 제가 왜냐하면 아침마당 계속 패널로 나갔죠. 그 다음에 진품 명품에 나가가지고 한 번은 하나밖에 못 맞히고, 그 다음에는 장어를 연이어 두 번을 했습니다. 작년에. 어, 내년에는 아마 여러분들 만나서 더 좋은 일이 전국 노래자랑 가요 무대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렇죠? 박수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박수 함께 여러분들 함께 신나는 곡 몇 곡 엮어드리겠습니다. 우리 아버님도 오셨으니까 아버님이 좋아하시는 노래, 그리고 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노래로 엮어서 굴비 엮듯이 한번 가겠습니다. 박수! 박수! 다시 한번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 가족 여러분들 박수와 박수! 코스모스 피어있는 지금 고향 이쁜 모두 나와 반겨줘 개차. 다 같이 달려라! 달려라 고향 열차 설레는 가슴 안고 푸른 파도 그리운 나의 고향이 방송이다. 가자! 좋다. 사랑은 사랑은 아무나 사랑은 아무나 사랑 아무나 눈이라도 마주쳐야지. 만남의 기쁨도 이별의 아픔도 첫사랑은 만든. 자, 다같이 오른손에 그 세월에 너와 내가 만나 저 만남의 사랑은 나구나 어머니가 싫다고 했다. 좋다. 자, 윤경아 놀자 가자. 좋다. 자, 이번에는 양손을 잡고 자, 찍어. 좋다. 선물. 갈매기야 갈매기야 너는 갈매기야 내 청춘이 흘러가도 너는 아직 변함이 없구나. 수많은 작별이 오고 가는데 내 사랑 그대는 언제쯤 올까. 밤이면 부둣가에서 오늘도 기다린단다. 회장님 사랑합니다. 갈매기 내 갈매기야 여러분 갈매기야. 자, 다 같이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의 흥진이 흥진이 하겠습니다. 예쁜 자리 전부 주고 싶어 내 인생을 전부 주고 싶어 이 너를 내 배를 쥐고 언제까지나 사랑할래. 우리 더 이상 하지만 갈지마 이렇게 둥지를 자, 서 계신 분들 흔들고 지난 날의 아픔을 잊어버려 스쳐 지나가는 바람처럼 이제 너는 혼자가 아니잖아. 사랑하는 나 있잖아. 너는 그냥 가만히 있어. 내가 해줄게. 너 의심과 그림과 슬픈 기다리고 있어.
사랑이 뭔지 그동안 몰랐지. 동그라미 예술단 동그라미 등기를 이어라. 다같이 동그라미 예술단에 동그라미 예술단의 등기를 이어.
와우.
네, 고맙습니다. 네. 오랜만에 우리 동생 왔는데 나봤어. 와, 짱구가 많이 이뻐졌네. 정말로. 우리 짱구 많이 이뻐졌죠? 예, 얼마나 이뻐졌는지 몰라. 짱구 요즘 어렵냐? 아, 넥타이가 없어서 우리 짱구 넥타이 하나 사와야 되는데, 아, 내일 차라며? 아니, 형이 줄게. 사갖고, 여기 넥타이 딱, 뭐, 뭐 구멍이 막혔네? 될 수 있으면 또, 아, 거기는, 아, <laughs> 저쪽은, 저쪽은, 옆에는. 야, 형이 얼마나 어렵게 버는지 아냐?
형, 형 나도 하나 주지.
어, 어, 그래요. 어?
형 나도 하나 주지. 아.
음, 그래요. 자, 아무쪼록 우리 여러분들의 사랑을 또 제가 돌려드리겠습니다. 늘 변함없이 동그라미 예술장 전국에 행사장 가면 저도 꼭 가서 그, 어, 정말 조금이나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나광진이 되겠습니다. 앞으로 지금 사랑해 주신 만큼 앞으로 더 많은 우리 동그라미 예술단을 사랑해 주실 걸로 믿고요. 큰 박수 우리 윤경 우리 단장님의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시고, 어, 이천십구 년 아, 못한 계획 다 잘 세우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 년에는 여러분의 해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뜨거운 무대를 이끌어주신 우리 나광진 가수님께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우, 놀랐어요. 자, 이번에 또 많이 기다리셨죠? 우리 소나무 가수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우리 소나무 가수님. 야, 오늘 의상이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박수 한번 주세요.